레린이, 레린이에 의한 레린이를 위한 랭크 잘하는 법 노하우를 전수해드리겠습니다. 레식은 캐주얼과 랭크는 완전히 다른 게임이라고 봐도 돼요. 랭크는 분명히 공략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의 티어가 올랐으면 좋겠네요. 공격이건 방어건 본인의 선천적인 게임 센스라던가 컴퓨터 사양이 안 좋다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에임은 그나마 연습으로 나아질 수 있어요. 그리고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본인이 뉴비인데 랭크가 가능한 삼십 레벨에 바로 시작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게임 시간이 백 시간 미만, 레벨이 백 레벨 미만이신 분들, 티어가 낮으신 분들은 신입, 캐주얼, 무계급으로 연습을 하고 시작해야지 바로 랭크 가시면 계속 져서 재미도 없어지고 티어가 한번 낮아지면 새로운 시즌이어도 배치 계급이 전 시즌 반영이라 다시 올리기 힘들어집니다. 서론이 길었네요. 바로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레식 옵션 설정을 안 했다. 해결법은 제 유튜브에 설정 영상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레식 모든 캐릭터 이름, 총, 가젯, 능력을 모른다. 해결법은 대원 목록 가서 한 번씩 다 읽어보면 좋아요. 세 번째, 레식 모든 맵의 지형 지물을 모른다. 해결법은 로컬 커스텀방을 만들어서 외운다. 맵 강의 영상을 보는 겁니다. 네 번째, 레식의 기본적인 용어를 다 알아야 한다. 해결법은 유튜브의 용어 공략 영상을 보거나 경험의 산물로 익히는 수밖에 없습니다. 다섯 번째, 솔랭일 때 제트핑을 찍지 않고 채팅도 안 쳐주고 다인큐일 때는 마이크를 이용하여 브리핑을 안 한다. 해결법은 마이크 사용이 강제는 아니지만 최소한의 브리핑은 해줘야 됩니다. 레식은 팀게임이에요. 솔랭하면 이기기 힘든 건 당연한 겁니다. 손발도 안 맞고 말도 안 통하니까요. 여섯 번째, 진입 루트를 모른다. 이퀄 전략을 모른다. 이퀄 조합을 맞추지 않고 골픽을 한다. 해결법은 일단 맵을 외우고 캐릭을 외워야 합니다. 공격팀에게는 전략이 있어야 돼요. 머릿속으로 이 맵에서는 어디를 뚫고 어디로 가고 어떤 캐릭을 하면 좋을지 생각하셔야 됩니다. 방어팀이 보통 어떤 플레이를 할지도 예상하셔야 돼요. 그리고 공격팀에게는 서포 역할, 엔트리 역할이 있습니다. 보통 랭크에 나오는 맵들은 어디든 hard breacher는 필수입니다. 모든 팀원이 총을 개잘 써서 안 뚫고 다른 곳으로 진입해서 에임 싸움만으로 잡을 수 있는 거 아니면 챙기세요. 그리고 엔트리는 적들이 예측하지 못하는 곳으로 빠르게 진입해서 로머를 클리어해주거나 또는 사이트를 클리어하는 역할입니다. 보통 에임이 좋고 맵을 잘 아는 고수분들이 많이 하죠.
일곱 번째, 발소리를 내면서 가거나 적이 능력, 가젯을 모르고 간다. 해결법은 걷기를 눌러 조용히 가서 쏘면서 적을 보면 좋아요. 그리고 적이 오퍼를 보고 진입 시 방해물을 없애면서 가야 합니다. 그리고 없애는 동안 위치 노출이 되면 잠시 도망가세요. 여덟 번째, droning을 하지 않는다. 로머가 어디 숨어있는지도 모르고 가다가 죽거나 뒤치기 맞는 경우가 많죠. 해결법은 본인 진입 루트 droning을 하는 거지만 엔트리 요원 가는 길을 droning해줘도 좋아요. 그리고 droning을 하실 때는 꼭 안전한 곳에서 하셔야 됩니다. 먼 곳을 보다가 정작 본인 주변에 적이 와서 죽이고 갈 수도 있어요. 아홉 번째, 드론을 아끼지 않고 공격팀에게 가서 터진다. 드론 하나당 본인 목숨 한 개입니다. 해결법은 본인이 진입할 루트 주변에 주차하거나 로밍이 많이 다니는 곳, 사이트 주변에 안 들키게 주차하는 겁니다. 열 번째, 죽고 나서 본인 팀원만 구경한다. 해결법은 주차되어 있는 드론, 해킹한 카메라를 보면서 적이 위치를 브리핑해줘야 됩니다. 정 볼 것이 없으면 팀원을 구경하되 시끄러운 브리핑은 오히려 사플의 방해가 되니 중요한 것만 차분하게 말해주면 좋습니다. 열한 번째, 문 입구나 각이 생기는 곳에서 무작정 뛰어다닌다. 해결법은 뛰다가도 각이 생기는 곳에 잠시 멈추셔서 피킹을 하고 줌을 하면서 적이 유무를 체크하셔야 갑자기 죽는 걸 미연에 방지할 수 있어요. 열두 번째, 방어팀이 보통 자주 있는 홀딩, 앵커 위치를 모른다. 해결법은 강의 영상을 보거나 아니면 많은 경험, 빠른 매치, 캐주얼, 무계급을 통해 기억할 수밖에 없어요. 열세 번째, 드론으로 숨어있는 적을 몰래 봤을 때 핑을 찍는다. 해결법은 핑은 웬만하면 찍지 마세요. 위치 들킨 걸 알면 방어팀은 보통 도망가거나 위치를 바꾸겠죠. 열네 번째, 오퍼의 능력, 가젯 활용을 잘 안한다. 해결법은 적재적소의 도깨비, 라이언 콜을 해준다거나 진입 시 섬광을 던진다든가 진탕으로 확인하면 좋아요. 대인 지뢰도 안 깔고 죽는 사람 많이 봤습니다. 이것도 역시 숙련도와 경험에 달려있겠죠. 열다섯 번째, 시간 개념을 가져야 한다. 초보 때 십 초 러시 많이 뛰잖아요. 해결법은 경험의 산물입니다. 본인이 처음에는 쫄보고 뭘 몰라서 그럴 수도 있지만 나중에는 적이 어디 있을지를 예측하면서 과감하게 들어가 보는 것도 좋아요. 티어가 높아질수록 뇌절해주는 적은 적어서 뚫어놓고 보고 있어도 잘 안 나와집니다. 열여섯 번째, 연막 사용 꿀팁.
설치 백업한다고 연막을 설치하는 곳에 뿌리기보다는 적들이 나오는 입구 쪽에 뿌려주고 공격팀은 적이 나오는 걸 보다가 잡으면 좋겠죠? 설치 자리에 뿌려두면 적이 오는지 씨포를 던지는지 보기 힘들어져요. 열일곱 번째, 전략을 여러가지 알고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대차로 전기 외벽 작업에 실패했을 경우 버티컬을 통해 전기를 부순다거나 포기하고 다른 진입 루트로 빠르게 변경하셔야 됩니다. 미련을 갖거나 뭘 해야 될지 몰라서 망설이면 시간 낭비입니다. 열여덟 번째, 혼자 다니기보다는 팀원과 같이 다녀라. 뒤에 같이 다니면서 앞사람이 죽어도 최소한 교환은 해야 됩니다. 그리고 카베가 있을 땐 더더욱 혼자 다니면 안 돼요. 엔트리라도 본인 백업을 부탁하셔야 됩니다. 열아홉 번째, 같은 각을 보지 않는다. 각을 지워준다. 예를 들어 서마가 외벽 작업을 하는 동안 팀원들은 로머가 돌법한 곳, 다른 쪽 입구 등을 보고 있으면서 견제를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진입 시에도 팀원이랑 같은 곳 보다가 팀 킬 나거나 꼬챙이 맞고 죽는 경우가 많습니다. 팀원의 위치 파악을 하고 나는 여기 볼 테니 다른 곳 봐줘라면서 보는 곳을 말해주고 다른 각을 보면서 플레이 해보세요. 스무 번째, prefire를 활용한다. 적이 있을 법한 곳, murder hole이 뚫려있는 곳 등은 본인의 위치 노출이 돼도 안전하다는 판단하에 적을 못 보더라도 쏴보세요. 운 좋게 잡을 수도 있습니다. 이외에도 제가 놓친 부분도 있을 수 있고 더 많은 꿀팁들이 있습니다. 제가 평소 방송하면서 많이 가르쳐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절대 뇌절하지 마세요. 레식은 에임만 좋다고 되는 게임이 아닙니다. 뇌지컬도 중요해요. 많은 정보, 미세한 꿀팁 차이로 승패가 갈리는 고인물 게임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기본기 판단하는 법만 다져진다면 많은 레식 유튜버 분들 영상 보시면서 소소한 팁도 얻어가면서 랭크가 분명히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 백 퍼센트 장담. 이상 슈통령의 레식 공격의 피드백이었습니다. 정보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표 부탁드릴게요.